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이렇게 군불을 때우고 있습니다. 시골 와가지고 군불 떼면서 그냥 뭐 물도 이렇게 끓여야 되니까 오늘은 또 백숙입니다. 백숙. 이제 물 끓인 지 얼마 안 됐는데 토종닭 3마리 잡았습니다. 3마리 잡아가지고 비파이파리가 참 좋습니다. 비파이파리 넣고 인삼 6년근 3뿌리, 그 다음에 우리 집에서 키운 홍삼 마늘, 그 다음에 우리 대추입니다. 대추 해가지고 오늘 3마리 구워놓은데 이게 또 엄청 맛있겠네요. 동수가 또 놀러온다 하니까 3마리 푹 꽈가지고 토종닭도 이거 큽니다. 우리가 위탁해가 키운 건데 10마리 위탁해가 키웠는데 이사 가신다 해가지고 오늘 뭐 잡는 김에 다 잡으시라 해가 그럼 백숙을 끓여가지고 오늘 저녁에 백숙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먹는 것까지 올려드릴 테니까네 약 오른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런 시골 있으면 한번 이래 꽉 잡사 보이소. 야, 또 이제 불 뗀지도 시간이 지업대 놓으니까네 어느 정도 익는데 이 토종닭 이거는 아무래도 밖에서 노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큰 닭이기 때문에 푹 꽈야 되거든요. 푹 꽈놓으면 죽입니다. 이거 어디가 돈 주고 이런 닭 못 사 먹습니다. 이런 닭이 문제가 아니고 이런 자재 넣고 끼리가 제대로 못 해 먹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뭐 이런 시골집이 있던가 이래가 직접 해 먹으면 해 먹는 중간에 하는 맛이 있어요. 하는 맛, 하는 맛, 먹는 맛 이렇습니다. 좀 이따 완전 끓여 가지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야, 다 지기네, 지기. 역시 닭은 가마솥에 삶아야 돼. 이래 삶아야 뭐 맛도 있고 재밌지. 마침 동수도 도착하고 해서 좀 이따 이제 건지가 먹어야 돼.
이야, 다 완전 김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. 보이질 않아요. 이제 건져가 들어가 먹어야 되겠네요. 세 마리 들어있는데 우선 한 마리만 꺼주세요.
한 마리만 아까
한 마리만.
아직 아이고 야문데.
아, 야무로도 괜찮습니다.
아이고,
먹다 보면은 다 익습니다. 와, 다 크다.
아이고 안 뜯어져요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좀 더 있자.
좀 더 할까요?
한 2, 30분요. 2, 30분.
알겠습니다. 이야, 다 국물이 지기네, 지기.
아직도 딱딱한데? <laughs> 이거 못 뜯어 먹는다. 왜 이렇게 안 익어? 하나 가져가 볼까?
그거지. 토종닭 못 익었잖아.
몰라, 일단 가져가 보고 이거 나눕시다.
그거는 또 더 익고.
가만있어, 국물 좀 볼까? <gasps> 좋다.
국물이 지기지 뭐.
그럴 건데.
그래서 장갑 끼잖아요.
계란 몇 개나 있노?
우와, 또.
우와, 이게 안 떨어진다.
와, 진짜.
<laughs>
와, 저 정도면 진짜 맛있다.
이게 진짜 촌닭인데 이거.
우와, 딱 끝내주네, 끝내줘.
알이 있네.
알 들어있고. 이래가 초원에 오는 기지, 뭐, 달리 초원에 옵니까? 야물죠? 야물어도 그래 해야 고기가 찰지고 맛있어요. 오늘 뭐, 이거 뭐, 재료 이빠이 넣었지.
보자.
끝내줄 겁니다, 이거.
살이다.
알 한번 잡숴보소, 알. 알이
아이.
계란알이 뭐 최고지 뭐.
우와, 근데 진짜 안 뜯어진다. 이거 완전
알이 뭐야?
알이 여기 있네, 계란알.
씹히겠나? 어?
계란 노른자.
노른자.
이제 저기 며칠 있으면
넣은 게 아니라 이게.
나온다 이거.
계란으로 되는 거.
계란 되는 거를 잡았다 이거.
나 이제 못 먹어.
왜?
이거 한 3춘이 한번 뜯어보실래요?
불쌍해서.
나는 손 지금 이거 못 써.
저녁에만 찐다.
아니, 손을 못 써가지고 힘이 더 안 들어가.
아니, 요거 좀 한 번 더 익혀야 돼.
응?
아, 또 꽃신년 한다.
야, 딱 죽인다.
응.
아, 진짜 너무 야만인들.
그러니까.
알 봐라, 알.
나 이거 처음 봤다.
아니, 나 이거 손을 못 쓰거든.
뭐가?
아, 언니 그렇게 개미 줬어.
이거. 그래서 이거 힘을 못 써.
어때, 형부? 꼬셔요? 내 국물 좀 떠올게, 언니.
어?
조금, 토종닭은 조금 질겨서 그 맛에 먹는 겁니다.
국물.
그 맛에.
그래.
아니, 근데 조금 더 익으면.
야, 그러지요.
우와.
우와.
와.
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
뜨겁다. 좀 이따 드셔. 뜨겁다.